바로 BMW 일삼오 아이 해치백 성애자?
아, 그렇죠.
아, 맞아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마침 프로모션이 괜찮았다.
프로모션이 정말 혜자였죠.
아.
그리고 아씨, m3 살걸. <laughs>
자, 안녕하세요. 썬더볼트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이 흔하게 보셨을 그 장소로 왔습니다. 제가 이 장소에 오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죠. 차량 리뷰를 하기 위함인데요. 야, 오늘은 또 따끈따끈한 새 차예요. <laughs> 바로 BMW 일삼오 아이, 엠 일삼오 아이. 그래서 오늘 차주분을 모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또 리뷰를 찍으려고 이곳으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썬더볼트 구독자이자 영원한 계속 팬이들 서정희라고 합니다.
<laughs> 되게 초창기 때부터 저를 좋아해 주셨고 또 응원해 주시고, 아, 제가 몸둘 바를 다 모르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새 차를 뽑아가지고 오셨는데 마침 또 지금 날씨가 아주 그냥 환상적입니다. 비가 와요. 비가 와. 봄비가 내리는데, 근데 뭐 엑스드라이브잖아요.
아, 엑스드라이브죠.
예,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엑스드라이브니까 뭐 이런 비 그렇게 큰 문제가 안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전륜 기반으로 만들어진 차지만 M이라는 딱지가 붙어 있는 만큼 이 차 스포츠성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비가 오니까 빠르게 밖에서는 접고 차를 타고 가도록 하시죠. 엠 일삼오 아이답게 M 딱지 딱 붙어 있고요. 퍼포먼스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보니까 수프라나 제트포와 같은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네요. 뭐 제동성은 어떤 것 같으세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딱 밟는 대로 바로바로 꽂혀가지고 저희 이제 또 아버지도 운전해 보셨을 때도 아주 정말 좋다.
예.
그냥
예. 기본적인 패드도 스포츠성이 있는지 분진이 꽤 묻어 있어요. 이삼오, 삼오, 일구. 이삼오, 삼오, 일구.
네.
그래서 예, 스퀘어 세팅으로 되어 있고 십구 인치입니다.
스퀘어 세팅.
엠블럼도 이제 신형 엠블럼으로 바뀌었네요.
네. 그 M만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전륜 기반으로 바뀐 만큼 가로배치 엔진답게 이제 보닛이 좀 짧아지고 캐빈의 영역이 넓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진짜 꽉 차 있다. 비엠더블유의 M 퍼포먼스가 붙어 있는데 이렇게 가로배치 <laughs> 레이아웃에 엔진룸을 보는 게 또 재밌긴 하네요. 근데 진짜 뭐 어디 틈이 없네요. 틈이 없이 그냥 꽉 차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뭐 베렌 같은 경우도 이렇게 차 있는 모습은 아닌데, 특이한 게 필터가 좀 뒤쪽에 있고 이제 흡기 라인이 좌우 이제 kidney grille에서 들어가는 모습이 있는데, 어, 여기에 플랩은 없고 그냥 요렇게 들어가 가지고 인테이크로 들어가는 구조인 것 같아요. 옛날에야 다들 많이들 흡기 튜닝을 하셨지만 요즘 차들 원체 흡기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이 차도 이렇게 콜드 에어를 바로 엔진룸으로 빨아들일 수 있는 구조라 가지고 어, 굉장히 훌륭한 흡기 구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해치백이잖아요.
좋죠.
해치백이니까 뒷자리 타보고 한번 해치를 열어봐야죠.
어.
야, 뒤는 훌륭하네요.
이게 좀 아- 앞으로 뒤로 돼 있어가지고.
<laughs> 예, 옛날에 일 시리즈 생각하면은 뒤는 뭐 이 정도면은 뭐 광활하다고 할 수 있고, 지금 앞에, 예, 발도 안으로 들어가고 무릎 공간도 시트를 뒤로 좀 밀어놨음에도 많이 남습니다. 요즘 비엠더블유가 좀 많이 좋아진 게 뭐냐면은, 옛날에는 플라스틱 떡칠, 이게 과연 독일의 프리미엄 브랜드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그런 아쉬운 내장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이 색감이라든지 이런 가죽이라든지 그리고 시트도 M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거를 신경 써서 그런지 이제 세미 버킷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전반적으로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동.
어, 자동으로. 음, 어떤 것 같으세요? 이 공간.
저는 이거, 이거 가지고 실제로 캠핑을 이박 삼 일 갔다 왔었거든요.
예.
겨울 캠핑 동계 장비도 많은데 다 들어가고요.
예. 예.
의자 접었을 때도 장비 다 들어가서 저는 공간감은 정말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음. 차 보면은,
이렇게 접으면은 다 거의 다 들어가요, 짐이.
음, 그러게요.
네.
차박을 하기에는 조금 <laughs> 조금 이제, 이제 이 차의 절대적인 전장 길이가 짧기 때문에 이제 대각선으로 누워도 좀 모자르겠지만 실용적으로 쓰기에는 공간은 충분히 확보된다고 볼 수 있네요.
아, 아니. 차박, 차박은 절대 안 되죠. 네. 네.
이전 세대 M들보다 많이 고급스럽네요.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래서 좀 이제 진짜 프리미엄 브랜드답다라는 생각이 들고, F바디까지는 차량의 성능 하나에 좀 집중을 했다면은 비엠더블유도 좀 많이 마일드해지고 이러면서 이런저런 밸런스를 신경 쓰는 모습인데, 매니아들이 원하는 거랑 또 반대로 가야지 차가 잘 팔리니까.
잘 팔, 잘 팔리죠.
<laughs> 오, 팝콘도 터지네요.
아, 팝콘 터지죠.
<laughs>
<laughs> 그래도 터트리는 맛에 이게 타죠, 이제.
어, 이야, 잘 나간다. 제로백이 사 점 칠 초던데.
네.
아, 그리고 떡 traction이다.
아,
어, 진짜 떡 traction이네. 얘는 또 반대네요.
네. 그리고 저도 되게 당황스러워가지고
<laughs> 어, 이게, 아, 나는 이게 한번 내려놨는데 왜 와이퍼가 안 움직이지 했는데, 아,
이게 또 미니랑 또 이게 플랫폼 공유를 하다 보니까 네, 네, 아, 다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음, 또 전륜 베이스다 보니까.
근데 jcw 한번 타보셨다고.
아, 예, 타봤어요.
예, 예. 어, 그거랑 아마 플랫폼이 좀 비슷한 거로 알고.
아, 제이씨더블유는 타보고 좀 굉- 순정도 배기음이 꽤 크네요.
아, 그렇죠.
어, 저는 지금 왜 배기음이 컴포트를 눌렀는데 왜 거꾸로 안 돌아가지, 조용해지지 않지 이랬는데, 어, 배기음이 생각보다 크다. 그래서 지금 스포츠일 때랑 지금 컴포트를 돌리고랑 조금, 조금 줄어들긴 하는데, 어,
팝콘이 안 터지더라고요. 컴포트에서는 아예 아예 안 터지고 스포츠에서만 팝콘이 좀 터지고.
아, 네. 음, 잠깐의 hill climb이었는데 비가 와서 지금 굉장히 젖어 있는 노면이지만 이 엑스드라이브가 정말 꽉 잡고 달린다는 느낌을 줍니다. 흐트러짐 없이 풀 가속을 때렸을 때도 이런 노면에서 슬립 없이 치고 나가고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일상에서 주행을 할 때 일반적인 노면에서 이런 굴곡을 느껴보고 있는데 굉장히 탄탄해요. 그렇다고 쾅쾅 치는 게 아니라 마무리의 느낌이 되게 처리가 좋네요.
이게 아무래도 타이어가 편평비가 아무래도 낮- 얇다 보니까 이게 고속 주행에서 좀 때리더라고요, 이게.
예, 예, 예. 아까 뭐 제이씨더블유도 얘기를 하셨고, 예, 저한테 문의도 하셨고, 그리고 차를 고려할 때 굉장히 저한테 많은 질문을 하셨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 정희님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제 차를 뭐 살까요로 저를 괴롭히고 있는데, 예, 이런 결론적으로 이 일삼오 아이를 선택하신 이유가 뭐예요?
음. 일단 제가 맨 처음에 폭스바겐 골프 가솔린 모델 이번에 나오는 거 그거를 이제 살라고 했었는데 아, 대기 기간이 거의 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해서 제가 이제 출퇴근을 해야 되는데 차가 당장 필요하고 그래서 육 개월 칠 개월 기다릴 수 없는 상황이었고 대신에 이제 가끔씩 서킷을 한번 가보고 싶다, 체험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이제 한 번씩 드라이브도 나가고 좀 더 fun driving 할 수 있는 그런 차를 이제 찾다 보니까 이런 좀 약간 그 돈 주고 왜 그걸 <laughs> 그런 차를 이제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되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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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골프도 그렇고, 예, 일 시리즈도 그렇고, 해치백이잖아요.
네.
해치백 성애자?
아, 그렇죠.
아, 맞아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사실 베렌을 너무 사고 싶었는데 베렌 매물들이 이제 거의 이제 사고가 안 난 차가 없고 <laughs> 돈을 주고 사는 거니까 아무래도 이제 또 새 차가 아무래도 좋잖아요.
예, 예, 그죠.
아무래도 기분이. 네,
음, 그래서 일단은 새 차를 사고 싶었고, 또 베렌은 단종이 됐고, 또 국내 다른 해치백도 이제 더 이상 구할 수 있는 게 저 사실상 없다 보니까 선택지가 골프 아니면은 일 시리즈 아니면은 뭐 에이 삼십오나 에이 사십오 정도인데 마침 프로모션이 괜찮았다.
네, 네. 선택지가 그렇죠. 프로모션이 정말 혜자였죠.
아, 정말 해자요?
<laughs> 정말 혜자였다.
얼마나 해자였길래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얼마나 해자였어요?
저는 원래 맨 처음에 십이월 달에 프로모션 받았을 때가 이제 팔백만 원 오퍼를 받았었는데 이제 십이월 넘어가서 일월 되니까 천만 원까지 올라갔었고요.
예, 예, 예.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파이널로 나온 게 천백만 원.
네. 얼마에 사신 거예요, 그러면은?
오천사백, 네, 오천사백.
오천사백에?
네, 네, 오천사백.
와, 진짜 살만하다. 아, 이게 저야 이제 네이버 가격으로 보고 왔으니까.
네,
그런데 이 차를 오천사백에, 이거 오천사백이면은 얘기가 많이 달라지지.
그쵸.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최근 삼 년간 비엠더블유의 프로모션이 사실상 없었는데 bmw 무조건 천만 원 까고 가야 된다. 이게 옛날에는 기본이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요새는 거의 다 정가에 주고 샀는데 이제 경기가 급속하게 <laughs> 안 좋아지면서 이제 다시 프로모션이 나오고. 어떠셨어요? 이 그동안 좀 잠깐 타보면서 일상에서.
이제 한 이 개월 정도 이제 탔는데 출퇴근 길이 너무 즐거워요.
네. 아, 즐거워요.
이제 아침에 이제 이게 팝콘이 이제 특정 알피엠에 터지다 보니까 이제 그냥 한 번씩 그냥 빠바바방 하면은 이제 그 쾌감.
네. 네. 이렇게 쾌감?
이제 아침에 한 번은 터트리고 나간다. 아, 출근할 때 나 한 번 터트리겠다.
<laughs> 네.
그 마음을 갖고 이제 운전하고 가다 보면은 출근길이 좀 그나마 좀 낫죠, 아무래도.
어, 뽀뽀뽀뽀뽀 지금 터지듯이.
예. 아, 그게 엄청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의 감성.
예, 예. 감성.
오, 네.
어.
오,
<laughs> 어.
어,
와, 이런 오르막길인데, 어, 이 리터 엔진답지 않게, 어, 그래도 옛날에 삼 호 하면은 비엠더블유에 삼 호자가 붙는다 하면은 굉장한 고출력 차였거든요.
그쵸.
고성능 차였거든요.
어,
근데 지금 이제 이 리터에도 삼 호가 붙는 세상이 되었고, 그리고 이 리터가 제로백을 보니까 아까 한 사 점 칠 초?
아, 네.
예, 그러니까 어지간한 차들보다 굉장히 빠른 제로백을 보여주고 있는데, 확실히 지금 밟았을 때도 제가 타는 베렌보다는 진짜 잘 나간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고, 그리고 말했듯이 팝콘 감성이, 아, 또 비엠더블유가 또 <laughs> 순정에 또 요런 거를 넣어줄 줄 몰랐는데, 아, 비엠더블유는 좀 보글보글 자글자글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어떻게 보면 좀 N 브랜드와 같은 그런 빠바방 하는 그런 느낌의 팝콘이 터지는 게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맞아요.
뭐 그리고 아쉬웠던 점은 없어요?
가끔씩 뭐 부모님 태워드리긴 하는데 뭐 짧은 거리 이동하는 데는 하지만 좀 아무래도 장거리는 조금 힘들지 않나.
네. 음, 장거리는 조금.
뒷자리, 뒷자리 장거리는 거의 불가능하다 보시면 되고 옆자리는 좀 괜찮고요.
예, 예, 예.
그 정도?
아이고, 아이고, 댕댕이.
네. 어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어,
아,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조그만 댕댕이가 비에 폭 젖어가지고 차마다 막 따라다니고 있어가지고 치일 뻔했거든요. 폭 젖어가지고 끼웅끼웅 하고 있으니까 아, 너무 마음이 안 좋다. 그래서 근처에다가 예, 데려다 주고. 우리 어디까지 했더라? <laughs> 단점, 예, 단점, 아, 단점, 예.
단, 단점, 단점이었, 단점이었나? 예.
뒷자리는 좀 장거리 타기는, 예, 안 돼요.
아, 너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근데 traction이 너무 좋고 지금 토크감이 이게 이 리터 같지 않게 좀 오르막이잖아요.
네.
그냥 밟는 대로 쭉쭉쭉쭉 치고 나가고 있어. 어, 굉장히 지금 한계 영역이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안 털리는데?
아, 안 떨리는데?
안 털리는데? 미쳤는데? <laughs> 예.
어, 이거 약간 돌아갈 줄 알았는데, 어.
와, traction 환상적인데? 옛날 기계식 사륜들은 under over가 계속 반복되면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느낌인데, 얘는 그냥 딱 잡고 딱 잡고 차의, 차가 자체가 그냥 돌려주는?
네. 어, 네.
어, 다 언더나는 게 아니고 딱 잡고 돌려주는 느낌이.
어, 맞아요. 어, 좋네.
사실 삼백 마력이 넘-, 얘가 이제 삼백 마력 조금 넘잖아요.
네네네.
요즘에야 뭐 삼백 마력 하면은 삼백 마력? <laughs> 이러지만 생각해보면 삼백 마력이 굉장히 고마력이거든요.
어, 그렇죠.
어, 다른 삼백 마력에 비하면 훨씬 좀 잘 나간다라는 느낌도 받고 있어요. 그런 면에서 이제 데일리성과 스포츠성의 그 양립을 잘 지키면서 아무래도 이런 해치백이랑 뒷좌석 있는 차는 일상을 염두하는 사람이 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빡세게 타지 않은 사람한테 너무 차가 고출력이고 날카로우면은 위험할 수 있단 말이야.
그쵸.
근데 얘는 전혀 그런 느낌이 없어.
그쵸, 그쵸.
어. 그냥 스티어링 돌리고 밟으면은 안으로 샥.
샥 말아주는.
어. 그리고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문제가 없다. 이게 최신 엑스드라이브를 갖춘 비엠더블유의 최신예기의 성능이다. 근데 이제 육천이 넘어가면은 <laughs> 애매한데, 지금 정희님이 사신 가격에 생각하면은 그 가격의 신차가 이 정도 퍼포먼스라면은 어, 저는 정말로 만족스럽네요. 네.
이걸 이제 사고 나서 이제 타고 다니니까 이제 아무래도 오천사백 정도를 줬는데 이럴 거면 인, 인라인 식스 중고를 한번, 한번 경험해봤어야 되지 않았을까.
네. 네. 아, 그 돈씨? 아, 아, 그죠, 그죠. 또, 음.
살짝 아쉬운 m3 살걸.
<laughs> 요새, 요새 엠쓰리가 이거 신차 살 돈이면은 사고도 남거든요, 무사고 차를.
<laughs> 아, 그쵸, 그쵸.
예.
그래가지고 아씨, m3 살걸. <laughs> 뭐 서킷 가져가면은 어떠실 것 같아요?
서킷 가져가면은 나쁘지 않은 랩 타임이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요즘 같은 날씨에 지금 타이어가 순정 타이어잖아요.
음, 네.
그거를 감안하면은 오십육 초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오,
예. 솔직히 아이엔의 랩 타임 따라가기는 쉽지 않다고 보거든요.
음,
근데 베렌이랑은 좀 비슷한 랩 타임이 나오지 않을까.
음,
아마 이제 같은 타이어를 낀다면은.
음,
물론 이제 지금 traction을 딱딱딱 잡고 가는 거는 좋지만 이제 진입할 때 이제 확 말리는 모션, 사실 그거에서 이제 서킷은 랩 타임이 얼마큼 내가 더 이제 진입을 과감하게 할 수 있냐, 그리고 얼마큼 빠르게 돌려놓고 밟아나갈 수 있냐, 그거 정도의 차이인데 얘는 그 정도로 진입해서 말아주는 모션은 없어요.
음, 음. 아, 네.
악셀을 밟았을 때는 되게 좋은데, 어, 진입 모션은 아까 말했듯이 좋게 말하면은 사고가 안 날 차다. 아, 사고가 안 날 차고, 어, 나쁘게 말하면은 스포츠 주행을 하기에는 모션이 살짝 아쉬운 건 있다.
아, 그쵸. 네. 음, 음, 그쵸. 아무래도
근데 그걸 다 감안하더라도 종합적인 밸런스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 같아요. 아씨, 아까 댕댕이 <laughs> 댕, 댕댕이 냄새.
제가 만져가지고 이렇게 아까부터 <laughs> 계속 신경 쓰여가지고.
아씨. 아, 이, 아, 미안해요. 이게 댕댕이 만지고 또 스티.
아, 차가 어느 정도까지 해주나 궁금했어가지고 아무래도 검증된 드라이버님께 한번 부탁을 드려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연락을 드렸던 거고, 오늘 너무 즐거웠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음. <laughs> 네. 네. 서컨카 리뷰어인데 모처럼 또 신차를 타봐가지고 아까 막 이제 뭐 뭐 장치가 뭐야 하면서 막 두리번 두리번 했었는데, 예, 또 이렇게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앞으로의 썬더볼트 또 차량 리뷰 그리고 서킷 주행 레이싱 또 재밌는 영상들 기대되신다면은 채널 썬더볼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